말 17마리의 유산. 옛날 아라비아의 어떤 상인이 임종을 앞두고 말 17마리를 유산으로 남겼다. 유언장에는 관습에 따라 똑같이 나누어 줄 수는 없으니 첫째는 17마리의 반을, 둘째는 3분의 1을, 막내는 전체의 9분의 1을 갖도록 하라고 유언을 하였다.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자 삼형제는 해결을 할 길이 없어 오랜 싸움이 계속되었다. 첫째는 17마리의 반으로 9마리를 주장했다. 그러나 동생들은 9마리는 2분의 1이 넘으니까 줄 수 없다는 것이다. 반마리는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. 둘째는 6마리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다. 그러나 형과 동생은 6마리는 3분의 1이 아니라고 줄 수가 없다고 했다. 막내는 9분의 1인 2마리를 가져야겠다고 욕심을 부렸다. 어느 날 집 앞을 지나가던 한 목사가 있었다. 세 아들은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청을 드렸다. 이야기를 듣고 난 목사는 그럼 이렇게 합시다. 내가 타고 온 말 한 마리를 당신들에게 드리겠소. 그러면 18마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첫째는 2분의 1인 9마리를 가지시오. 둘째는 3분의 1에 해당되는 6마리를 가지시오. 막내는 9분의 1에 해당하는 2마리를 가지시면 됩니다. 어떻소? 이렇게 되면 당신네 세 사람은 아버지의 유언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지 않소. 세 사람이 모두 만족하자 일을 끝낸 목사는 그러면 나는 다시 길을 떠나야 하겠습니다. 그때였다. 한 아들이 따라 나오면서 목사님, 말을 타고 오셨다가 어떻게 이 먼 길을 걸어가실 수 있습니까? 외양간에 가보니까 아직도 한 마리가 남아있습니다. 우리들이 차지할 것은 다 차지했는데도 한 마리가 남아있으니 이 말을 타고 가십시오. 아, 그렇습니까? 한 마리가 남았다니 그럼 그 한 마리를 다시 주신다면 타고 가겠습니다. 타고 보니 그것은 조금 전 타고 왔던 바로 그 말이었다. 아들들은 목사에게 감사를 드렸다. 목사는 아까와 같이 자기 말을 타고 갔을 뿐이다. 잘 생각해보자. 오늘의 우리들은 모두가 이와 같은 이기심과 탐욕으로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?